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어븀야그 레이저로 일단 점을 제거했는데요. 이분은 점이 두 개인데요. 경계 모반으로 판단됩니다. 사실 점 중에는 경계 모반이 가장 많습니다. 일단은 어븀야그 레이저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탄산가스 레이저를 같이 사용할 생각입니다. 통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레이저는 탄산가스 레이저인데 저희 병원에서는 어븀야그 레이저를 우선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어븀야그 레이저는 열 손상이 적기 때문에 흉터도 적게 남고요. 시술을 할 때 탄화된 피부 조직, 다시 말해서 차가 덜 생기기 때문에 시술 시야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어븀야그 레이저로 일단 점을 제거했는데요. 가운데에 사이즈는 작지만 조금 깊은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요거를 탄산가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조금 더 제거할 겁니다. 여기 점이 남은 게 보이시죠? 조금 가운데 까맣게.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약간 붉은 기운, 혈관이 조금 보이죠. 그래서 원래 그 어븀야그 레이저는 지혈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탄산가스 레이저로 지혈도 조금 더 시키고 나중에 붉은 기운이 생기는 것을 좀 줄이기 위해서 탄산가스 레이저를 같이 사용할 겁니다. 자, 시작할게요. 지금까지 클리닉 피부과의 남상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